안녕하십니까, 한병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번에 시험 본 시온고 고이 객관식 십오 번 문제 풀어볼게요. 이 문제가 학생들이 많이 좀 까다로워했을 것 같아. 그래서 한번 찍어볼게. 자, 이차 함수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엑스와 그 다음에 y는 k래. 상수함수인데 k가 양수래요. 얘가 두 점에서 만나고 원점에서 가까운 점으로부터의 교점을 각각 피큐라고 할 때 오피, 오큐를 두 변을 하는 평행사변형의 넓이가 최대가 될 때 k 값을 구해보란 그런 문제야. 한번 그림을 한번 살짝 그려보자. 자, 요렇게 y축이 있고 이렇게 x축이 있다. 이렇게. 얘는 영하고 사에서 만나지. 그래서 위로 볼록이 이차 함수니까 대충 요런 식으로 해줄 거야. 얘가 사 포인트고 얘가 영 되겠지, 그치? 그러면 y는 k라는 상수함수가 이렇게 있겠지. 그러면 원점으로 가까운 점을 얘를 P, 얘를 Q라고 한 거지. 그랬을 때 얘를 두 변으로 하는 바로 평행사변형의 넓이의 최대값이니까 평행사변형 그려보면 얘랑 평행근은 이렇게 생겼을 거고 또 얘랑 평행근은 이렇게 생겼겠지. 요 넓이가 최대가 될 때의 K값을 구하래. 근데 어차피 얘를 반띵하면 요 삼각형의 넓이랑 요 삼각형의 넓이는 동일하겠지, 그치? 그러니까 굳이 우리가 평사의 넓이를 구하는 게 아니라 요 삼각형의 넓이가 최대가 될 때의 K 값을 구하면 되겠지. 선생님이 헷갈리게 평행사변형으로 주셨어. 삼각형이면 훨씬 더 좋았을 텐데. 넘어가자. 그러면 얘는 뭐 축대칭이니까 여기가 이가 되겠지, 그치? 그럼 요 길이를 쌤이 A라고 한번 해볼게. 그럼 요 길이가 A인 건 자명하지? 그럼 요 포인트는 뭐가 되겠어? 당연히 이 플러스 A가 되겠지. 요 이차 함수를 한번 완전 제곱식 바꿔볼게. 바꾸면 마이너스 x 빼기 이의 제곱 플러스 사니까 요 Q점은 x좌표가 이 플러스 a가 되고 여기다가 이 플러스 a 집어넣으면 사 마이너스 a제곱이 되겠지. y좌표는 거기까지 따라오시죠? 자, 그러면 삼각형의 넓이를 쌤이 s라고 할게. 그러면 이분의 일. 요 밑변의 길이는 a 더하기 a니까 이에이가 될 거고 얘가 지금 수직이죠? 그럼 높이는 요 놈의 y좌표가 되겠지, 그치? 걔가 그래서 사 마이너스 a제곱이 되겠지. 당연히 a 값 범위는 영하고 이야.
여기까지 따라와. 물론 여기서 미분을 쳐도 되는데 굳이 우리가 이런 간단한 그래프를 미분 칠 필요가 있을까? 없어. 그냥 봐봐. 여기 쌤이 마이너스로 묶어줄게. 그럼 마이너스 a가 되고 여기가 a제곱 빼기 사가 되겠지? 요건 날라가고, 따라서 인수분해하면 a 플러스 이, a 빼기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데, 우리가 가장 기본적인 삼 차 함수의 비율관계 봐봐. 여기는 마이너스에서 만나고 영에서 만나고 이에서 만나지. 그럼 얘가 그래프 모양이 이렇게 되고 이렇게 그려질 거야. 여기가 이가 되고 여기 영이 되겠지. 주어진 범위는 영부터 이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보자는 얘기인데, 실제 가장 기본적인 삼 차 함수 비율관계 뭐야? 얘가 일 대 루트 삼이지. 요 비율관계가 일 대 루트 삼인 거는 누구나 다 알고 있는 너무 기본적인 사실이잖아. 그치? 맞아, 맞아? 결국 요 포인트에다가 루트 삼을 곱하면 얘가 된다는 거니까 이 포인트는 루트 삼분의 이가 되고 이때 극대이자 최대가 되겠지. 그놈 a 값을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그 값이 바로 k니까 답을 눈으로 구할 수 있겠지. 그치? 그러면 사 빼기 얘 제곱하면 삼분의 사죠? 그럼 얘가 삼분의 팔, 요렇게 간단하게 미분 안 치고도 눈으로 구할 수 있겠지?